어쩌지? 얘는 어디다 놓으라는 거야? 매트 아닌가? 이 오리는 당연히 욕조 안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어? 아, 이거 여기 입구에다가 갖다 놓는 것 같기도 하고. 어? 아니잖아. 이씨. 위에 화장실에? 이거 어쩌라는 거지? 아니, 이 매트를, 이게 매트가 아닌가? 이게 뭐지? 이거 어디다 놓으라는 걸까요? 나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네. 어? 얜 또 어디다 놓냐? 어디다 올려놔야 될 것 같긴 한데. 됐다. 이 매트 침대 밑에 숨겨. 안 되네. 이 매트를 여기? 이 매트를 어쩌라는 거지? 화장실 매트가 아닌가? 벽에 나는 거 아니고. 뭐지? 지압 매트인가? 어디 있어도 상관없잖아.
얘를 어쩐다? 아니, 진짜 모든 곳에 놔봤는데? 어디다 쓰는 건지도 모르겠어요. 아, 제발. 그니까요. 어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욕조에다가 <laughs> 이게 뭐야? 욕조에다가 넣는 거네? 좀 미끄럼 방지 이런 건가 봐요. 아, 진짜 빡치네. 누가 봐도 발매트인데, 누가 봐도 물기 닦는 건데, 이거를. 나는 지압 기능이 추가된 발 닦는 그런 매트인 줄 알았지. 아, 어이가 없네? 아니, 이게 욕조 안에, 와, 이게. 그니까요. 이건 진짜 에바다.